소득이 무엇인지도 모르고 있는 분들 많고요.
네.
특히나 투자할 때 어떤 방식으로 투자해야 되는가를 모르고, 이게 바로 금융에 대한 기본적인 가장 실물의 돈을 만졌던 사람하고 안 만졌던 사람이 금융 지식의 차이가 크더라고요.
네. 음.
돈의 그 축 위에 재화와 서비스라는 것들이 있고, 그 재화와 서비스를 갖다가 생산할 수 있게 자산이라는 게 진짜 탤런트들한테 이쁜 옷을 입게 만들어가지고, 아, 저 옷을 사고 싶게, 저 목걸이를 사고 싶게.
그렇죠. 음. 그 최근에 이제 재테크 열풍이 불면서 가장 떠오르는 단어 중 하나가 금융진흥에 대한 것 같아요.
예.
이제 뭐 쉽게 얘기하면 뭐 약간 뭐 부자가 될 수 있는 뭐 머리 이런 느낌인데, 박사님께서 생각하시기에 금융진흥이라는 건 뭐라고 생각하세요?
<clears throat> 네, 예. 금융진흥은 개인한테 놓고 보면 이거 같아요.
네,
개인을 놓고 보면 돈이 들어온 소득, 돈이 나가는 지출, 돈을 쌓아가는 저축, 돈을 누구한테 빌리는 대출, 그리고 돈으로 돈을 불리는 투자, 이 다섯 가지의 역할들을 알고 있는 것들이 난 금융지식이라고 생각해요.
네, 음, 음,
소득이 무엇인지도 모르고 있는 분들 많고요.
네,
지출이 무엇인지도 모르고, 지출이 왜 발생되고 어떤 식으로 발생되는지 모르고, 대출을 어떻게 해서 대출을 받아야 되고 하는 것들도 모르고, 그리고 특히나 투자할 때 어떤 방식으로 투자해야 되는가를 모르고, 이게 바로 금융에 대한 기본적인 가장 다섯 가지 축의 가장 큰 지식들이에요.
음, 음, 네, 음,
이걸 알고 있는 사람하고 모르고 있는 사람의 차이가 큽니다. 근데 이걸 알기 위해서는 사실은 저는 가장 좋은 방법을 실물의 돈을 좀 사용하고 얘기를 해요.
오, 네, 음, 음, 음,
실물의 돈을 만졌던 사람하고 안 만졌던 사람이 금융 지식의 차이가 크더라고요. 특히 요즘 젊은 세대들을 놓고 보면 카드를 갖거나 어머니 엄마 카드로 사거나 아니면 엄마가 클릭해줘가지고 물건을 구매하고 하다 보니까, 그다음에 은행 거래를 전혀 해본 경험이 없거나 이런 친구들은 금융 지식에 대해서 모르더라고요.
네, 네, 음, 음,
그리고 아버지가 소득을 어떻게 버는지 아버지가 얘기해주는 사람하고 안 한 사람들, 그 자녀들의 금융 지식은 차이가 크더라고요. 근데 우리나라는 돈 얘기를 안 하잖아요.
그쵸. 잘 안 하죠. 네,
그러니까 부모가 자식한테 돈 얘기하면 제가 아들아 돈 공부해야 한다 그 책 쓰고도 욕 엄청 먹었어요. 무슨 뭐 자식한테 돈 얘기를 하냐고.
네. 공부만 하면 되지.
공부만 하면 되지. 고상한 공부시키면 되지.
네.
우리 자식 아들마저도 그렇어요. 아버지 좀 우아한 얘기하면 안 돼? 뭐 돈 공부해야 된다 이런 얘기해.
음,
근데 돈의 가장 기본적인 속성인 내가 돈 어떻게 벌고 어떻게 쓰고 어떻게 저축하고 어떻게 대출받아서 어떻게 투자하고 이런 지식이 없이 현대 자본주의에서 살아갈 수 없잖아요.
그쵸. 네.
그래서 어떻게 하면 금융사회라 그래요, 우리를 현재.
음, 음,
금융사회라는 게 뭐냐면 돈으로 이루어진 사회예요. 돈의 그 축 위에 재화와 서비스라는 것들이 있고, 그 재화와 서비스를 갖다가 생산할 수 있게 자산이라는 게 기본 바탕이 되어서 이루어진 게 이 자본주의 사회인데, 돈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모르고 있는데 어떻게 금융 지식을 가질 수 있겠어요? 그래서 은행도 인터넷 뱅크 하는 것도 다 경험이니까 은행을 인터넷 뱅크를 하더라도 그런 경험들을 갖다가 계속 쌓아가서 기본적인 금융에 대한 지식들은 머리로 하는 게 아니라 경험으로 해야 돼요.
음, 음,
근데 대부분 다 경험으로서 가르쳐 주는 게 아니라 머리로서 아, 이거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설명한다고.
네.
근데 그렇게 해서 했던 부분들은 다 사라져요. 그래서 그 유대인 같은 경우에는 소득에 대한 개념들을 이해시키기 위해서 플리 마켓이라고 해가지고 우리로 말하면 벼룩시장이죠.
음,
벼룩시장에서 자기가 쓰던 물건들을 팔아가지고 얼마를, 이 물건의 가치가 얼마인가를 스스로 산정해서 이걸 팔고 난 다음에 얼마의 돈을 버는 그런 소득 같은 거하고, 그다음에 유대인들은 그냥 용돈을 주는 게 아니라 뭔가 너가 용돈을 받을 뭔가를 갖다가 서비스를 나한테 제공해 주지 않으면 안 줘요.
음.
그러니까 하다못해 구두를 닦더라도 구두를 닦고 뭔가 심부름하고 그래야만 용돈을 주게 해서 네가 노동행위를 해서 돈을 벌었다는 걸 갖다가 스스로 느끼게 해주는 걸 어렸을 때부터 하게 하고요.
음. 네.
그렇게 해서 돈을 버는 걸 가지고 쓰니까 허투루 안 써요.
음.
아버지가 뭐 지금으로 하면 한 달에 막 10만 원씩 막, 그리고 또 아버지들이 아들하고 못 놀아주니까 미안하니까 막 그 초등학생들한테 막 5만 원짜리 좀 주잖아요.
<laughs> 네.
5만 원짜리보다 더하게 카드를 줘버리잖아요.
음.
이러다 보면 돈의 기본적인 금융에 대한 지식들이 몸으로 체득할 수가 없어요.
음.
그냥 아, 이렇게 흘러가는구나. 그리고 저축을 한 번도 안 해본 사람이 저축에 대해서 이해할 수 있겠어요? 저축이라는 건 시간과의 싸움이거든요.
네.
저축은 한마디로 하면 시간과 싸움이에요.
음.
돈과의 싸움이 아니에요. 지출과 싸움이 아니라 시간과 싸움이에요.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해나가다 보면 이게 복리로, 시간의 복리에 의해서, 그러니까 돈의 이자의 복리가 아니라 시간의 복리에 의해서 이렇게 확 쌓여져 가는 게 이게 돈인데, 이런 저축의 느낌을 갖다가, 그러니까 어렸을 때 그 하루에 진짜로 100원씩, 100원씩만 365일을 저축한다 그러면 얼마가 쌓여가는 거예요.
음. 네. 음. <laughs>
이걸 갖다가 한번 경험하고 나면 아, 그런 친구들은 달라요.
야, 진짜 그러겠다. 예. 음. 음.
우리 둘째가 그런데, 둘째가 지금도 걔는 한 몇천만 원의 자기 재산이 있어요.
어, 그래요? 어, 형보다 <laughs> 부자예요?
네. 그게 그렇게 가능했던 게 뭐냐면 군대에 있을 때도 월급 하나도 안 쓰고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800 얼마인가 모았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네. 오, 네. 야,
물론 지 엄마한테, 그것도 현명한 거예요. 지 엄마한테. 그리고 자기가 실제로 군대 월급을 받았던 것 갖다 다 모으니까 800 얼마인가 그걸 이렇게 벌었고, 그거 나와서 자기가 아르바이트 해가지고 1,000만 원을 벌어가지고 그 1,800만 원에다가 또 누구한테 좀 받은 것까지 해가지고 그 다 안 쓰고 모아놔가지고 그래서 한 3천만 원 가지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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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야, 네. 야, 네.
지금 대학 4학년 졸업도 안 했는데. 그러니까 그게 뭐냐면 돈을 모아가는 맛. 우리 와이프 표현에 의하면 이게 바로 청국장의 맛이라고 그러더라고요.
네.
<laughs>
<laughs> 네.
그런 맛들을, 그러니까 돈의 맛을 알 수 있게 저축으로서 실제로 가는 것, 그런 살아있는 금융 지식을 가진 사람들이 이 자본주의에서는 잘 살아가요.
네. 음, 음,
그게 없으면 자본주의에서는 다 누군가한테 얼마나, 다음 시간에 얘기하겠지만 이 회사들이, 유통회사들이 얼마나 영악한데요.
음, 음, 네. 음,
상품을 팔 수 있는 마케팅의 능력이 얼마나 영악한데요. 옷을 팔기 위해서 얼마나 영악한 주세요.
음,
패션쇼를 해가지고 그 이쁜 모델 애들이 그것도 다 시즌이 오기 전에 SS니 FW니 시즌이 오기 3개월 전에 그걸 해서 그때 매장에 깔리면 사가라는 미리 전초전 작업을 해가지고 마케팅을 다 해놓고 그 이전에 PPL을 해가지고 진짜 탤런트들한테 이쁜 옷을 입게 만들어가지고 아, 저 옷을 사고 싶게, 저 목걸이를 사고 싶게, 그런 마케팅이 우리가 주변에서 이렇게 있기 때문에 웬만치 또 지출 관리를 할 수 있는 돈에 대한 그 쓰는 자세를 갖다 갖지 못하면 이 금융주식이 현금이 안 됩니다.
그렇죠. 음.
그래서 금융주식은 소득, 지출, 저축, 대출, 투자에 대한 이 5가지에 대한 돈의 흐름을 갖다 정확하게 이해가는 금융주식을 갖는 게 첫째 부분이고, 여기에다가 플러스를 한다고 그러면 금리 부분, 금리 부분에 대한 이해.
네. 음.
금리라는 건 돈의 값이잖아요.
음.
그 다음에 물가에 대한 이해, 물건의 값이 어떻게 움직이는가에 대한 이해, 거기다가 더 나아가서 임금에 대한 것들, 우리가 노동을 제공하고 있는 것들이 임금의 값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가, 임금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우리 경제 토탈 경제가 어떻게 성장해 가고 있는가, 어떻게 그래서 경제 성장률이 GDP가 얼마나 되는가, 이거에 대한 이해, 그리고 난 다음에 달러와의 환율이 어떻게 되는가, 이 정도만 알고 있으면 제가 보기엔 금융지식 개인의 입장에서 개인의 경제에서 소득부터 해서 5가지, 그다음에 거시경제 측면에서 금리부터 이 5가지에 대한 것들 기본 상식을 가지고 있다면 금융지식은 우리나라가 이렇게 꼴등을 하진 않을 거예요. OECD 우리나라 꼴등이잖아요. 우리는 60점밖에 안 되는데 다른 선진국들은 다 80점, 90점 되는데 우리는 60점대예요. 그렇게 일들이 벌어지는 가장 큰 이유는 제가 보기에 돈에 대한 것들을 자녀들한테 직접적으로 가르치지 못했던 어른들의 탓이고, 그리고 우리 교육기관들의 문제인 것 같습니다.